푸바오가 야외 방사장을 둘러싼 철조망을 넘어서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그간 가보지 못했던 구역도 탐험을 하면서 달콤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에버랜드 측은 야외 방사장 수리를 위해서 푸바오에게 십사 일부터 외출 금지 처분을 내렸는데요. 당분간 관람객들은 실내 방사장에서 이 푸바오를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게 마셔보겠습니다. 주제도 모르는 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채널 삼 년의 역사 동안 함께 왔었던 오프닝 요정 야광님의 송별회로 갈머 위스키 세 가지를 먹었잖아요. 사실 위스키는 벽안 양인들의 술이란 말이야. <laughs> 우리는 이제 아시안 황인들이니까 황인들의 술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아,
Asian spirit. 얼! 동양의 얼!
어, 얼, 어.
얼!
닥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먹어볼 술 바로 대한민국 서울의 술 삼해소주를 준비했습니다.
이야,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아, 서
뭐였지? 우리가 이걸로 시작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희가 이 술에 빠져들게 된 어떤 원흉 같은 그런 술이죠.
원흉이요?
네.
원흉이요?
내가 돈 쓴 거 생각해보세요. 원래는 초록병 소주라든지 소맥 타서 먹고 술 맛도 모르고 그냥 취하려고 먹었던 그런 사람들인데 술의 맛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걸 처음 알게 해주는 것이 이 삼해소주였고, 어떻게 보면 저희 간의 고향이죠.
음, 음.
네. 얘 같은 경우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증류했던 이 년 묵은 삼해소주입니다.
야,
그러니까 삼해소주가 맛있는 이유가 얘가 쌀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저나 야광님이나 닥쳐님은 담가봤으니까 아는데 요 한 병에 거의 쌀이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
야, 응.
그러니까 이게 금주력을 내리지.
날 금지시켜줄래? <laughs>
네.
어, 얘도 포기했다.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야, 말해 뭐해. 먹어야지.
어,
먹자. 짠.
어,
오.
어, 야.
아, 진짜 그 쿰쿰한 장향 같은 게 올라와요.
누룩치.
네.
음.
그러니까 고급 빠이주에서 나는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잖아. 그 쫄백님은 삼해소주 처음이죠?
전 이거 완전 처음이에요.
네.
야,
그러니까 얘가 왜 삼해소주냐면은 이 쌀하고 누룩을 세 번 덧대어서 담가요. 그래서 삼양주라고 하고, 그 담그는 날이 돼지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첫 돼지날에 담근다고 해서 삼해소주.
삼해. 아, 어때요?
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빠이주 생각하면은 달달한 파인애플 향을 생각하는데
음, 음,
확 빠이주는 튀어오르는데 얘는 좀 차분하게
어. 차분하지.
얘는 좀 되게 차분하게 뭔가 약간 여기서 스치는 느낌?
가라앉지. 네.
음,
쌀이나 밥 같은 향이라기보다는 약간 식혜라든지
음, 음, 음.
음.
이런 데서 나, 예,
고두밥 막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병숙되기 전에는 조금 더 쌀 지리긴 그 단내가 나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깊어졌어요.
고두밥. 그쵸.
그때는 먹으면서 와우 막 달고 뭐 쌀 향이 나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완전 다른 술이 됐어요.
쨍하고, 어. 예, 그때 얼마 만들지 않았던 거 먹었을 때 좀 쨍했는데 지금 되게 마일드해지고 향이.
음, 그, 음. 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영어로 번역하면은 three some 소주가 되겠죠.
짜!
어. 아, 미국 가니까 소개해야 되잖아.
아, 근데
그냥 삼해라고 하면 안 될까?
쌈해.
맛있다.
우와.
어, 이제는 쌀향이 오히려 좀 가라앉았는데?
덜해요, 덜해.
어, 약간 마, 완전 이게
약간 풀렸어.
음, 음.
되게 기분 좋은 엿기름 향 맛이 나요.
아, 엿기름, 엿기름.
네, 엿...
사실 우리가 엿기름 향이라고 하는 향보다는 엿기름으로 쌀을 발효시킨 향을 많이 맡잖아요.
그치,
그쵸, 그쵸.
엿기름 자, 엿기름 자체의 향은 막 밀짚 향 나고 막 그래요.
그치, 그치. 식혜. 맞아, 맞아.
발효된 쌀 냄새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좀 더 달아지고.
발효된 곡물향.
식혜 같은 식혜.
어, 근데 이 당도가 너무 좋지 않아요? 딱 적, 어.
너무 달지도 않고. 삼해소주는 증류하면서 물을 타지 않고 얘가 사십오 도인데 증류하면서 컷을 해가지고 도수를 맞춰요. 그러니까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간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batch strength지.
그렇네.
증류 스트렝스.
음. <laughs>
위스키도 증류하고 나서 바로 먹으면은 이렇게 튀고 좀 거칠 텐데 cask에 들어가서 그 다듬어지는 과정이 있잖아요. 몇 년 동안. 얘도 이제 이 년 동안 다듬어져가지고 이런 부드러운 향이 나는 것 같다.
위스키 증류소 스피릿을 먹어보면 맛있는 스피릿일수록 오크통 향을 못 빨아들인다 그러거든요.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서.
자기 향이 너무
어.
음.
강해지니까. 그래서 쌀로 만든 소주를 cask 숙성을 시키면 맛이 좀 어, 어긋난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막 경숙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 경숙은 실존한다.
아, 그래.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내가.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
어떻게 보면 airing이죠, airing.
Airing이죠.
향이 더해진다기보다는 화합물들이 정리가 안 됐다가 상온에서도 그냥 두면은 이게 정리가 되고 약간 분해되고 재조합되고 하니까 그런 게 아닐까.
저는 문과라 그냥 시간을 먹었다고 생각해요.
아.
<laughs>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먹고 맛있어졌다. 저 이렇게 알- 예.
명확하다.
마무리하시죠.
자, 어, 맛있다, 근데
짠. 어,
맛있다. 오랜만에
진짜.
엄청
어, 확실히
먹으니까.
맛있네요.
맛있다. 역시 우리의 간의 고향이다.
고향의 맛이야 진짜.
어, 진짜. 자, 가자! 자, 자, 저희가 이제 야광형의 송별회로 한국인의 술, 삼해소주를 먹었다면 간에다가 이렇게 잽을 날린 격이라면 이제 리버 블로우를 날려야 되잖아요.
아.
자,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야광형의 송별회 술, 바로 우량예 이천팔 년 빈티지입니다.
야. 이걸 어, 이걸 어, 어떻게 구했어?
예.
자, 얘도 스토리가 아주 길게 이어집니다. 그 술에 빠져들게 된 계기가 삼해소주였다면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마오타이 때문이었잖아요.
아, 그쵸.
그때 저희가 이제 호텔이 좀 저렴해가지고 호텔방 잡아가지고 거기 술을 먹자. 그때 여러 가지 술이 많이 나왔어요. 발렌타인 삼십 년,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그리고 뭐 삼해소주도 있고 수정방도 있고.
그거를 하루에 다 먹었다는 거.
누가 들으면 되게 막 럭셔리한 호텔방에서 우리가 이렇게 성공한 남자처럼 이렇게 먹었을 것 같은데 골방에 이만하게 큰 방에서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호텔이 졸라 넓은데 그걸 보면서 오 맛있다, 오
여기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그때 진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마오타이였어요.
맛있다.
음, 마오타이 진짜 맛있어.
맞아. 시중에 파는 그 하얀 병 마오타이가 아니라 진짜 군남 마오타이, 황토색 병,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발렌타인, 수정방 이런 애들이 다 막 비린내가 나고 맛이 없었어.
수정방이 비려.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수정방도 비렸지. 근데 너무 얼어, 억울했던 게 남은 게 사진 한 장밖에 없어. <laughs> 진짜로 남은 게 없는 거야. 명절 때 이거 마오타이 주셨던 친척분 만나가지고 우리가 그 마오타이를 맛있게 먹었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다고 없다고 해가지고 그분께서 다시 주신 것이 바로 이
아 진짜?
우량예 이천팔 년 빈티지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징징댔으면.
어, 진짜.
<laughs> 어.
오늘 준비한 우량예도 마오타이 못지않게 명주 중에 하나죠.
그 중국에 실제로 있는 얘기인데 마업우왕이라고 <laughs> 마오타이 없는데 우량예가 왕이다. 아, 실제로 그 얘기를 한대요.
아. 그 주류 기업 중에서는 마오타이에 이어서 시가총액 이 위예요.
아.
중국에서 뭐 삼 대 명주, 사 대 명주, 오 대 명주 하는데,
뭐 칠 대 명주 이십,
팔 대, 팔 대 명주도
예.
뭐 이십칠 대
있어?
그리고 명단은 항상 바뀌는데 부동의 두 가지가 바로 마오타이와 우량예다.
이야.
근데 우량예 같은 경우에 한자 그대로 읽으면 오량액, 다섯 가지의 좋은 곡물로 만든 술이라는 거고, 중국에서 말하기로는 얘가 그 위진 남북조 시대까지 올라간대.
네.
그러니까 그때는 증류주도 없어졌을 때잖아. 그치 그치 그쵸.
우리 삼해소주는 단군이 먹었던 거지 뭐.
어! <laughs> 그럼 역사까지는 다 믿을 필요는 없고, 실제로 우량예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한 건 청나라 말기 천구백구 년에 쌀, 찹쌀, 옥수수, 수수, 그리고 밀 이렇게 다섯 가지 곡물로 만든 아주 좋은 술이다. 네.
그래 여기는 아예 그 매시빌이 다 공개가 돼 있더라고요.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가.
어.
근데 중국이라서 믿을 수는 없죠.
근데 이 곡물을 다섯 개 넣은 것 전 세계에 이게 최초고, 근데 그 매시비를 똑같이 해도 이 맛이 안 나온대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다니까.
그리고 이게 역사적으로 덩샤오핑이 지미 카터가 왔을 때 중국의 대표 술이라고.
야.
지미 카터가 뇌종양 걸린 거 아시죠?
여기 보시면 딱 증류 날짜 써있는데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이일.
와.
십칠 년 된 거지.
기대된다.
어, 저 진짜.
와.
와. 귀여워.
아마 베이징 올림픽 때 이 선물용으로 나온 것 같아.
아, 아.
베이징 올림픽 때 또 그 캐릭터가 다 팬더였잖아요.
그게 뭐 음.
우리 댓글로 막 푸바오 먹지 마 나오네.
아, 죽지 마!
어.
사실 따기 전에 걱정되는 건 이게 진짜 술일지 아닐지, 진품인지 아닐지.
근데
아시겠지만 메탄올이면 알코올을 먹으면 돼요. 에탄올 먹으면 네, 있어 있으니까.
어, 알코올 옆에 있으니까. 어.
다 같이 먹었는데, 어? 왜 갑자기 불 껐어? <laughs>
스쿨이야.
스크류네.
오, 아, 스쿨이구나.
오.
오!
아,
자, 이거 흘리면 안 돼.
오, 이 파인애플 냄새 봐.
와, 와.
다른, 다르기만 했는데 냄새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 일단 짠하자.
일단 향 빨아보시죠.
네.
짠.
네.
와, 지금 냄새가.
향.
어, 이거 뭐지?
우와.
와.
저는 트로피카나 파인애플 맛.
어.
<laughs> 환타 같은 파인.
아.
어, 환타, 환타.
근데 살짝 그 꾸리꾸리한 눅눅한 향도 있긴 있어요.
다른 곡식의 그 향이 있어.
어, 살짝. 와, 이거 맡으면 맡을수록 향이 계속 나오는데?
어, 레이어가 상당해요. 네.
처음에는 파인애플인데 그 다음에 약간 고소한 곡물 향도 있고 꼬리꼬리한 그 효모 그 향도 있고
그러니까 얘 모든 향이 코에 그냥 이렇게 그냥 훌룩 넘어와요.
진짜 비단처럼.
그리고 이거 공기가 안 빠져나가게 한 다음에 좀 굴린 다음에 향을 맡아보세요.
아, 근데 이, 어.
묵직한 게 훅 들어오거든요.
또 우린 제가 시키면 다 한다? <laughs> 어.
가스라이팅 하는 대로 가능해.
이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향이 두껍게 확 올라오거든요.
어.
오! 이거 뭐야?
이게 확 올라오네요,
와.
새로운 향이 있는데?
진짜로.
터진다.
저는 어떤 향까지 맡았냐면 쥐포 구운 향 있죠.
오.
약간 예, 예, 예.
구운 향? 약간 caramelize 되면서 구운 마이야르 같은 마이야르 향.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향이.
아니, 얘는 먹어서 눈 멀어도 후회 없겠다.
아니, 아니.
먹자!
짠.
자, 와, 근데 진짜
와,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근데.
와, 맛이 훨씬 좋네요, 향보다. 음.
아, 이거 후향 보소.
아, 역시 오십이 도!
아,
<laughs> 와!
뒤에 잔 여기 올라오는 게 너무 좋아.
어.
마시니까 약간 복숭아 같은 냄새도 좀 있고,
음, 음.
어, 원래 우리 위스키에서 먹는 거는 건복숭아잖아. 근데 이거는
약간 덜 익은,
덜 익은, 덜 익은
어, 덜 익은.
어, 덜 익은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좀 지나가면 약간 키위 같은 향도 있고 키위 같은 향도 있고
어, 키위, 파인애플, 그 아까 야광 형이 말했던 그 마이야르처럼 이게 바닥으로 깔리는 구수한 맛이 있어.
맞아, 맞아.
구수한 거칠 맛이 있어.
그만, 그만.
저 이 표현을 잘 모르겠는데 그 막걸리 먹고 나서 이제 좀
네, 네. 음.
음,
텁텁한 부분 먹었을 때 그 남는 그 비슷한 향이 마지막에 좀만 남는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혀에 남는 것도 약간 캐러멜 같은 게 계속 남아있잖아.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이 정도면은 내 컨디션에 따라서 느끼는 게 되게 다를 것 같아.
이 정도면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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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해가면서 맛을 계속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달라.
빠이주가 이게 좀 거친 거 먹으면은 약간 혀가 뜨거우면서 좀 자극적이잖아요. 얘는 그게 아니라 되게 기분 좋게 싹 감싸주면서 향이 스르륵 들어온다.
이 알코올 도수가 높을 때 향이 터져 나와야지 혀의 감각보다 다른 감각이 신경이 쓰여서 좀 덜 아픈 느낌이 들거든요.
음,
얘는 그거보다 더 세게 갖고 있어.
어느 정도 맛있는 위스키는 다음 잔 빨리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얘는 너무 맛있으니까 좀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고 싶어 얘는.
어,
어, 근데 얘는 진짜 대단하다. 대단한 술이다 이거.
아, 근데 아쉽다라기보다는 마오타이의 기억을 놓고 비교해봤을 때 마오타이는 혓바닥에도 되게 두껍게 남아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혓바닥보다는 향에도 조금 더 집중되어 있기는 해요.
마오타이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거에 비해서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같은 느낌이야.
음,
맞아, 마오타이는 약간 매니아틱하긴 했어.
마오타이는 장향이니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안주 생각도 안 나.
음, 그냥 이거 하나가 음식 같아요.
응.
이거 자체가 음식이야.
어, 맞아요.
어, 나 이거 먹으니까 술 깨는 기분이야.
앞에 막 소리 지르고 이러다가 지금 되게 멀쩡해졌잖아요.
오! 진짜 저런 위험한데? <laughs> 회광만 좋은데? 회광만 좋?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이제 엉덩이까지 왔어요. 얼마 안 남았어.
가지마! 사랑해! 와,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와, 근데 지금 또 먹으니까 지금 또 다른 맛이네.
단점이라면 너무 풍부하다.
음,
너무 무슨 맛인지를 헤아릴 수가 없어.
음.
어, 이게
야, 지금 불 누가 껐어? <laughs> 장난치지 말라고. 촬영하고 있잖아.
오늘은 삼 년 동안 같이 했었던 야광님.
보내지 마. <laughs> 다신 안 올 것 같잖아.
오늘은 우리 아시안의 술, 대한민국 삼해소주와 그리고 중국의 우량예 이천팔 년 빈티지 먹어봤는데요.
아, 너무 좋았어요, 둘 다 진짜.
어, 진짜. 어, 둘 다 너무 좋았어. 삼해소주는 뭐 우리의 간의 고향인 만큼 진짜 뭐 진짜 맛있었다.
맛있었다.
그리고 우량예는 확실히 중국의 몇 대 명주를 하더라도 항상 꼽히는 술일만 하다. 너무 맛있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마오타이를 다시 먹고 싶어요.
왜 나를 보면서 말하지? <laughs> 우리 야광님 최소한 육 개월 동안 못 보실 수 있는데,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저 잊지 마시고요. 잭슨 할 때마다 저 생각하시고. 저는 특파원 열심히 하다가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잘 다녀오십시오.
천천히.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잘 다녀와.
감사합니다.
몸 건강히 다녀와.
감사합니다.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나 야광. 나 야광.
잭 사고 싶다. 법원으로 가고 싶다.
잭스요. 아. 아.
아.